방탄소년단 부럽지 않은 방탄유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물이 아직 2강이에요. 방탄소년단이 부럽지 않습니다. 오늘 제발 뚫렸으면 좋겠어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거 다시 언제 모을지 몰라요, 솔직히. 지금 딱 10개 모아놨는데 이거 다시 언제 모을지 모르. 오늘 최소한 진짜 1강이라도 많이 안 바라고 1강만 하면 돼. 1강. 3까지만. 3까지만 뜨면 돼. 가볍게 재물 바로 바치겠습니다.
귤사랑곰탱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다들 어서 오시고요. 3강만 뜨면 돼. 3강까지만 가면 되거든요. 솔직히 저 이거 지금 오늘도 10개 안 되면은 한 50개 조금 넘게 썼을 거예요. 이거 오늘도 10개 안 되면 50개 조금 넘게 씁니다. 제발 붙어주세요. 날라갔네. 제발. 날이 아닌가? 하지 말까? 돌파 연축 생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벌써 4개가 날라갔는데? 벌써 4개가 날라갔. 4개가 날라갔는데? 제발 진짜 이제 붙어주세요 진짜. 벌써 절반이 날라갔. 리스 한번 하겠습니다. 벌써 절반이 날라갔.
왜 나는 3강을 못 가지? 나는 유물이 너무 방탄이에요. 유물이 너무 방탄이야 이거. 벌써 절반 날라갔어. 제발 붙어주세요. 3강 제발. 4개 남았고요. 누가 알면 한 7, 8강 도전한 줄 알겠어. 자, 제발 한 번만 뚫어주세요. 한 번. 제발. 제발 한 번만 뚫어주세요. 벌써 3개 남았네. 10개가 있었는데 3개밖에 안 남았네. 3개 남았는데 진짜 3개 중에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딱 한 번만. 제발 딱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2개 남았고요. 남들은 금방 잘 가던데 왜 나는 안 되지? 벌써 하나 남았네요. 나 하나 남았. 아니, 그 남들은 잘 붙이던데 왜 나는 안 붙? 제발 하나 남았어요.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